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학년도 동덕여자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박살연기학원 이 기 홍다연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살 빼는 게 정말 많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아, 즉흥을 할 때, 어, 제가 앞에서 하고 있는데 이제 앞에서 이제 사람들이 볼 때 더 막 같이 웃어주고 이럴 때 좀 희열감을 느끼고, 아, 그거에 맞게 저도 막 더 기뻐서 했던 것 같아요. 그때가 가장 기뻤던 것 같아요. 많이 연습했고 가장 옆에, 제 옆에 있었던 갈매기 니나가 가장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 좀 더 선생님이 제자들을 위해서 조금 더 세심하게 개인마다 다르게 좀 해주는 것 같아서 그게 적이지 않을까. 그게 좀 장점이지 않을까. 그리고 선생님이 무엇보다도 좀 개인적으로 해주시는 말씀이 다 달라서 다 약간 쌤이 제자를 좀 더 잘 알고 계신 느낌이 많이, 알고 계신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저의 담당 선생님이셨던 신주헌 선생님께 정말, 어, 영광을 돌리고 싶고요. 이렇게. 음, 그리고, 어, 저의 무용 선생님, 저를 좀 살을 빼게 해주신 저의, 어, 무용쌤 천성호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어, 자연스럽고 날것의 연기를 도와주신 성건재쌤 선생님께도, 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의, 저희 박살 대표 선생님이시자 대표 원장님, 어, 박태선 선생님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